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카이스라.
리트입니다.
자, 오늘은 이거 클래시 로얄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네, 저번에 아레나 상가는 법을 알려드렸죠? 자, 그럼 이거 업데이트를 했거든요. 그래서 새로. 이제 그래서 제가 새로운 업데이트를 리트님과 함께 같이 추천을 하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네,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어, 나, 이거 낫지?
자,
어, 이거? 그냥 전설카드, 전설, 전설카드가 없지, 나한테?
자, 다 골랐어요? 자, 시작합니다.
네, 일단, 어, 이렇게 해서 성을 한 개 부셔보겠습니다. 아, 예.
자, 프리스, Princess.
다크 프린스, Princess, 오, 감전 마법.
아. 자, 일단 성 하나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부셔주고요.
이러다가 지겠는데? 가디, 가드, 가드.
자, 이거 하나 그냥 기본적으로 부셔줍니다.
박격포. 아, Princess 짜증나. 그것도 두 마리야?
어, 어디 보자. 자, 다크 프린스.
마생.
자, 여기 있다. 미니언을 소환해주고요.
감전 마법으로 다 죽였다. 아, 이 새끼. 가드 소환. 제가 먼저 성을 한 개 부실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복제 마법,
아, 북, 복제 마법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 썼, 썼어요?
네.
어, 그래.
복제 마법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하, 이 초보자가 다 있나. 자, 페카. 페카를 여기다 설치하겠습니다. 아, 비켜라, 좀.
아, 여기 다크 프린스 여기다 소환해주고요. 아이스 스피릿도 여기 소환해주고요. 자, 이제 미니언도 이제 소환. 카이스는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복제?
아, 복제 마법은요.
네.
만약 미니언을 소환했다면, 이거 복제 마법 있죠?
네. 아, 복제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아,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이겼고요.
자, 여기 무료입니다, 무료.
그럼 다시 할까요?
네.
카드 빨리 설치, 선택해야 됩니다.
네.
오케이.
어?
어, 신중하게 잘 골라야 돼요.
이렇게 해서 했습니다.
아, 이제 알까요, 과연?
어? 어? 나한테 좋은 게 있네? 광부를 일단 여기다 설치하고, 얼음 마법사. 어, 해골 비행선도 좋던데.
얼음 골렘을 여기다 소환해주고요. Princess를 소환해주고, 이제 인페르노 드래곤을 소환해주고, 자, 그리고 이제 감전 마법을 여기다 소환해주고요.
통나무. 이러면 안 되는데?
이제 다시 한번 여기 대포를 하나 설치해주고요. 네, 여기에 아이스 골렘을 하나 더 설치해주고, 여기에
아, 이렇게 해서 내가 질 것 같은데?
이제 Princess
오케이. 강부.
감전, 아, 감전해도 소용없네요.
당연하죠. 해골병사를.
하나 그냥 가품을 부시래요.
네, 가뿐히 푸시겠습니다. 얼음 마법사를 선택하고, 자, 이렇게.
자, 고블린을 소환해 주시고요.
강부.
자, 감전을 이제 해주고요, 감전. 아, 강부 이거 진짜 사기 아니에요, 강부?
<laughs> 강부 사기라니. 요. 아, 이럴 때.
네. 주시고, 자, 여기
아, 흥. 장충이.
인페르노 드래곤을 소환해 주시고요.
아, 인페르노 들어간 짜증나.
자, 여기에 대포를 설치해 주고, 여기에 얼음 골렘을 설치해 주고, 여기에 그냥 Princess를 그냥 무조건 설치해 주고, 그리고 여기 숫자 정전시킨 다음에 이제 여기에 소환.
강부.
방금 근데 왜 땅에서 나타났어?
<laughs> 원래 이런 거야.
Princess를 여기다 소환해주고, 감전을 일단 시켜주고,
통나무. 얼음 마법사.
뭐라
강부. 이기겠다.
그러니까요.
오케이. 어, 이겼다. 이렇게 해서 또 이겼습니다.
아,
네, 그러면 한 판만 더 하겠습니다. 한 판만 더.
네.
한 판만 더 해보겠습니다. 이따가 리트 유튜버도 봐주세요.
네.
오! 오케이. 음. 어, 쏘리, 죄송합니다.
자, 시작까지 아주 좋게 저는 시작할 겁니다.
음.
아, 아까 잘못했어요.
네. 이렇게 해서 로얄 자이언트, 얼음 마법사, 매직, 인페르노 드래곤. 아, 메가미니언. 아, 짜증나.
이렇게 이제 해골 군대를 소환해 주시고.
응, 그럼 통나무를 다 빠상, 빠상 내키는 거죠. 자, 뭐, 메가미니언은 뭐, 학성 푸시가.
복제 마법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네, 복제 마법은 알려주겠습니다. 어, 벌써 죽었네요. 이렇게. 복제 마법을 썼다! 복제 마법!
아, 복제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네. 어, 가짜. 아, 이거, 아, 괜히 알려줬네.
아, 복제 마법 세네요. 자, 이제 감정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안 돼.
자, 여기에 이제 해골 군대를 막 소환해 주시고요.
인페르노 드래곤으로 마구 다 죽여주고.
조금만 더 있으면
오케이, 해골 비행사.
프린스 소환했고, 자, 이제 이제 복제 마법으로 프린스를 하려고 했는데 못하겠고요. 이제 복제 마법으로 이제
오케이.
메가미니언, 자, 얘 복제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마법사들이 모였네요.
아, 자, 마법사들이 모이면 짜증납니다.
자, 이렇게 마법사들이 막 모였네요. <laughs> 얼음 마법사도 한 명.
자, 복제.
마법사 또 한 명!
아, 어, 이번 판도 제가 질 것 같아요.
어, 마, 마법사 한 명 죽였다. 죽었어.
Oh my god! 자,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이겼고요. 자, 이따가는 이거 저랑 리트님이랑 같이 싸움을 이거 이거 싸울 건 이거 같이 이거 싸울 건데 리트 유튜브도 어, 이거 많이 보 봐주세요. 알겠죠?
댓글도 많이 올려주세요.
네. 자, 그럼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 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카이세 유튜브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